지난번까지 무슨 얘기를 했나 하니, 지난해는 그 부동산 제일 재미없는 그런 내용 했었죠. 여기 기억, 아, 감사합니다. 리얼소님 감사합니다. 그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는데 되게 재미없는 얘기였죠. 권리금, 상가 권리보호법, 부동산이 어떻게 장난질을 해서 점주들의 돈을 뺏어가는가, 강북 상권이 좀 강세이다, 이런 등등 얘기들을 했었는데 조금 재미없었어요. 재미없었지만 그래도 장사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, 여기 제가 춤추는 거 보고 노래 부르는 거 보고 오시는 분들은 없잖아요. 예, 창업하기 위해서 좀 도움되는 얘기, 좀 딱딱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될 그런 분위기나, 또 보통 프랜차이즈 그런 데서 기업에서 얘기해주지 않는 그런 내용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딱딱한